반갑습니다. 56번 문제 보겠습니다. 항상 누누이 말하지만 고등학교 1학년 3파트, 1학기 파트가 엄청 중요해. 보겠습니다. 56번을 보면 함수 fx라는 식이 우리 친구들 x제곱 플러스 3nx 플러스 1에 대하여 방정식 는 0꼴이죠, 우리 친구들. 그때 서로 다른 두 근, 한 근이 우리 친구들 알파 n이라고 했고 또 다른 근을 베타 n이라고 했네, 우리 친구들. 어머나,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왔다, 우리 친구들. 뭐가 빡 떠올라야 돼? 근과 계수의 관계. 문제 읽기 전에 이 정도는 센스, 센스, 에센스로 적어놔야지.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우리 친구들 1차 계수의 곱한데 마이너스 3n이 되고 두 근의 곱 우리 친구들 항상 한글로 공부해. 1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근데 문제에서는 우리 친구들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그렇지? Fn, fn 분의 알파 n 제곱 플러스 베타 n의 제곱이네, 우리 친구들. 그럼 식을 이쁘게 적자, 우리 친구들. fn이야. X자리에 n을 해야 되겠지. 그렇지. 변수 위치 잘 봐. X자리에 n을 쓰면 n제곱. X자리에 n을 넣으니까 플러스 3n제곱 플러스 1은 1분의, 그렇지. 어머나, 곱셈 공식의 변형이야, 우리 친구들. 그렇지. 이것은 두 근의 합 베타 n의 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곱. 그렇지, 우리 친구들. 어우, 한 번 더 적어야 되겠어. 느낌이 더러워. 이놈이 마이너스 3n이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그럼 3, 3, 9, 9n제곱이 되겠다. 이 값이 1이지, 우리 친구들. 그럼 마이너스 2. 네, 적을게. N제곱 플러스, 그렇지? 동류항이네요. Sorry, sorry, I'm sorry. 4n제곱 플러스 1이네. 그럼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네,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럼 최고 차수의 계수비가 극한값이 되겠지. 답은 4분의 9가 되겠어, 우리 친구들. 이거 뭐 고등학교 1학년 거지. 단지 limit, limit 붙어서, 그렇지, 미적분으로 업그레이드 된 것뿐이야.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예.